신안군 압해읍 송공항 북방파제 축조공사가 규격이 다른 부실한 돌이 지속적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어 축조공사에 대한 부실이 우려됩니다. 전라남도가 발주하고 H종합건설과 S건설사가 시공하는 방파제 150m 1식 송공항 북방파제 축조공사는 차도선 부두 및 물양장과의 연계성을 고려하고 압해 송공지구 공유수면 매립사업의 접안시설 보호를 위한 북방파제의 평면 배치 계획 수립과 기본 및 실시 설계를 통하여 항만의 기능을 보다 효율화하고 경제적으로 개발하는 데 목적을 두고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한편 지난 5월 이 지역 어촌계 주민들은 방파제가 완공되면 방파제로 인한 바다 환경의 변화로 인해 이곳에서 김과 수산물로 생태를 이어가던 어민들이 상당한 피해를 입게 될 것이며, 또한 2018년 새천년대교가 완공되면 송공항에서 섬을 왕래하던 차도선은 자취를 감추게 되며 방파제 또한 무용지물이 될 것이라고 반발하며 반대 결의대회를 개최했었습니다. 어촌계 주민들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건설하고 있는 접안시설 보호가 목적인 송공항 북방파제 축조공사에 정상 규격의 돌이 아닌 큰 규격의 돌과 돌 부스러기들이 뒤섞여 있어 강한 파도에 방파제가 유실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또한 축조공사 주변에 해상 오염 방제 펜스가 부분적으로 되어 있어서 규격에 맞지 않는 돌뿐만이 아니라 함께 부어지는 돌가루와 흙먼지 등이 바다에 그대로 배출되고 있어 해상 오염까지 유발될 가능성이 대두되는 상황입니다. 현장 관계자에 따르면 정상적인 규격의 돌을 사용하면 방파제 주변의 파도에 의해 유실될 가능성이 커 이보다 큰 규격의 돌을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시공하는 사선 크기 변경에 대한 설계 변경 없이 시공사 및 시공 현장 관계자 임의의 판단으로 공사가 무리하게 진행되고 있어 부실 시공이 우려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해당 공사에 대한 관계기관 및 관리 감독하는 기관의 철저한 지도와 점검이 필요한 상황이며, 잘못된 것은 시정조치 후 시공하여 안전하고 아름다운 송공항 북방파제 축조공사 건설에 앞장서길 바랍니다. 전남제일신문 박정민입니다.